안녕하세요. 저는 찡구TV 찡구입니다. 오늘의 소개할 것은 소개 제가 안 하고 메모드가 할 거예요. 영차, 영차. 아! 영차, 영차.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 이게 레고입니다. 오늘 할 것은 테크닉 집게 레고입니다. 그때 맛이 이렇게 멋있죠? 뒤에를 확인해 봅시다. 이것은 목이 늘어나는 거고 이건 집게가 잠깐만. 아! 내가 소개할게 메모드야. 이거는 집게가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이게 몸통이 왔다 갔다 하는 거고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이게 다음으로 이걸로 할 수 있다고 하는 입니다. 여기 이거 다음 이거 다른 걸로 떼고 이걸로 한다고. 그 다음 여기는 살펴보시듯이 이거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기대해주세요. 안녕.